2024 겨울 남자 스타일 완전 정리 올겨울 이렇게 입자. UT 남성 초경량 오리털 재킷은 가을과 겨울에 적합한 방수 캐주얼 코트입니다. 이 제품은 경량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외출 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좋으며 웨이브컷 장식이 세련된 느낌을 더합니다. 야외 활동 시 유용한 패딩 코트로 일상에서도 스타일리시하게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. 따뜻하면서도 가벼운 이 재킷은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남성 가을 겨울 코튼 재킷입니다. 이 재킷은 따뜻하고 편안한 패딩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 추운 날씨에 최적화된 아이템입니다. 특히 2023년 신제품으로 양면 착용이 가능해 스타일링의 다양성을 더해줍니다. 탈착식 모자도 큰 장점인데요. 날씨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. M부터 5XL까지 다양한 사이즈 옵션이 있어 체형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어떤 캐주얼한 자리에서도 손쉽게 매치할 수 있는 이 재킷은 가을과 겨울 필수 아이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이 남성용 캐주얼 패션 패딩은 겨울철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두꺼운 다운 재킷으로 따뜻함을 제공합니다. 다양한 일상적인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다기능성으로 실용성을 갖추고 있습니다. 포켓 장식이 있어 소지품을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레귤러 소매 스타일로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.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안심할 수 있어요. 멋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이 재킷은 겨울 필수 아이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.